다현아. 아이고, 우리 애기 잘하네. 어제보다 훨씬 잘하네. 뿌꾸뿌 재밌어? 잠깐만, 자세 좀만 교정할게. 가운데로. 오케이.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기, 아기 잘하네. 다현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우리 다현이. 다현이 잘하네, 우리 애기. 다현이 최고, 최고, 최고. 좀만 더 힘내. 역시 우리 애기 너무 잘한다. 와. 오, 다현아, 오늘 신기록 세우겠다. 와, 우리 애기 잘한다.
자꾸 자꾸.
꾸꾸꾸 재밌어? 귀여워?
꾸꾸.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우리 애기 잘한다. 우리 애기 왜 자꾸 이 팔을 뒤로 할거나? 엄마가 좀만 도와줄게. 팔 이렇게 앞으로 하는 거야. 오케이.
고,
이렇게 팔을 앞으로 해야지 편해, 다현아. 엄마가 도와줄게.
고구마를 좀 덜어자.
고고고! 아이고, 잘하네. 우와, 우리 애기 잘한다. 다현아, 엄마. 다현이 앞에 봐봐요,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지금 여기도 떠 있어? 오, 떠 있네. 다현아, 감동이야. 2분 넘었어, 우리 애기. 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애기 최고다, 다현아. 어이구, 잘한대. <laughs> 우리 애기 침 나왔다. 엄마가 침 닦아줄게. 화이팅! 다현이 화이팅!